불을 꺼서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오, 아주 잘 됐어. 이렇게 여기에 <clears throat> 참기름 한 바퀴, 그다음에 깨소금만 넣어요. 그래서 비벼줍니다. 섞이게 이렇게 해줍니다.
가지, 버섯도 넣어보고 우엉이랑 오이랑 김치 볶은 거랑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 거를
요만큼, 한 주먹만큼 잡아요. 이렇게 찍어요. 이렇게 딱딱딱 찍으면, 그래서 밥을 김밥에 펼쳐 쌉니다. 상추과의 음식이 김밥, 상추김밥을 한번 싸볼게요. 상추과는 상추 이렇게 놓고 이게 상추김밥입니다. 그래서 한번 말아줘. 이번에는 김치를 상추에 넣어서 싸보겠습니다. 그래서 넣고 말아줘요. 이렇게. 구운 김에 이렇게 싸서 먹습니다. 자, 참기름을 바르고 뜯을 거예요. 다 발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뜯어볼게요. 이거는 그냥 김밥, 김치김밥, 김치김밥 드셔보시고 상추김밥. 자, 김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가지김밥, 상추김밥, 그냥 김밥.